저는 제가 하는 시민과의 약속을 철저하게 지킬 것입니다. 시민들의 믿음을 그 무엇보다 우선할 것입니다. 그래서 민선 7기의 시정은 저와 시민과의 약속을 통해서 누구나 예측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먼저 시민의 발이 편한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지하철 5호선과 인천 지하철 1, 2호선을 유치하여 지하철로 동서남북을 연결하겠습니다. 서울에서 신도시를 거쳐 북부권까지, 인천에서 김포를 거쳐 일산까지 연결하여 김포를 사통발달의 교통요지로 만들겠습니다. 또한 버스 공영제를 도입하여 난폭운전으로 대표되는 버스 서비스를 혁신할 것이며 교통 소외 지역에 100원 행복도시를 택시를 도입하여 교통 사각지대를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시민 안전을 밝히는 슈퍼문이 되겠습니다. 치안, 교통, 소방, 환경, 통학 등 시민 여러분의 안전에 관련된 문제는 어떤 경우든 최우선에 둘 것입니다. 유관기관과 긴밀히 협의하여 세심한 대책을 세워나가겠습니다. 특히 성폭력, 가정폭력으로부터 여성과 어린이를 보호하는 것에 중점을 둘 것입니다. 여성과 어린이를 보호하기 위해 상담소 및 피난처 시설을 확충하겠으며 관련 여성단체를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약자에 대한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을 통해 안전 사각지대를 없앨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문화사막 김포에 풍성한 문화의 빛을 주는 슈퍼문이 되겠습니다. 그리하여 홍대 등 타 지역으로 나가지 않고서도 지역 내에서 시민들의 문화적 갈급증을 해소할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과 적극적 소통을 통해 김포만의 문화를 공감하며 김포만의 문화를 함께 만들어갈 것입니다. 그리하여 문화도시 김포가 공허한 구호가 아닌 여러분의 가슴속에 빛이 되어 새겨지도록 할 것입니다. 이상에서 언급한 내용과 취지를 바탕으로 다음과 같이 주요 공약 10가지를 만들었습니다. 여기 나온 10대 공약은 설명이 따로 붙어 있다 보니까 제목만 읽고 내려가고 내용은 프린트 내용을 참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10대 주요 대표 공약 1번 지하철 5호선과 인천 지하철 1, 2호선을 연결하여 김포 지하철 시대를 만들겠습니다. 2번 버스 공영제로 앉아가는 출퇴근길을 만들겠습니다. 3번 원스톱 진로 진학센터를 통하여 공교육의 도시 김포를 만들겠습니다.
4번 원도심 활성화를 통해 균형 잡힌 김포를 만들겠습니다. 이 내용 속에는 사후광장과 공설운동장의 전면 재계획과 시민회관을 김포중앙종합도서관으로 리모델링하겠다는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5번 친환경 무상급식, 로컬푸드 등 건강한 도농 복합도시를 만들겠습니다. 6번 아라뱃길 경제관광특구 추진을 통하여 자족도시 김포를 만들겠습니다. 7번 조강평화특구를 통하여 평화도시 김포를 만들겠습니다. 이 내용 속에는 조강포 일대에 우리나라 최초의 포구 민속촌을 건설하겠다는 내용과 지난 시의회에서 제가 발언했던 덕포진과 건너편 광성보 사이에 출렁다리를 만들어서 시민 관광객을 유치했던 내용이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8번 신도시 정비를 통하여 명품 한강 신도시를 만들겠습니다. 9번 엄격한 환경관리로 숨쉬기 편한 김포를 만들겠습니다. 10번 4차 산업의 중심도시 김포를 만들겠습니다. 특히 드론과 3D 프린터를 중심으로 해서 이 지역을 전국적인 4차 산업 거점 도시로 만들고 청년 취업과 시민 일자리 만들기를 같이 병행하면서 김포를 명실상부한 새세대 성장산업 동력의 도시로 만들겠다는 의지를 밝히겠습니다. 이상 10대 공약의 세부적 내용과 시간 관계상 언급하지 못한 세부 공약은 추후 보도자료를 통하여 계속 발표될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 그동안 김포는 구습과 영구주의, 나태와 안일에 묻혀 변화를 거부하는 기득권 카르텔에 의하여 휘둘려왔습니다. 책임 정치가 실종되고 온갖 현란한 정치적 수사만 난무한 채 시민 주권이 유린되어 왔습니다. 이제 정왕룡이 그 어둠의 역사에 마침표를 찍겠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시민 여러분의 참여라는 작은 발걸음부터 나비 효과를 일으킬 것입니다. 그 발걸음을 함께하며 여러분과 저 사이에 먹구름이 걷힐 때 슈퍼문은 여러분 가정과 삶을 비춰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가 되면 김포의 행복을 비치고 희망을 널리 널리 전파하는 든든한 버팀목 김포 슈퍼문으로 정왕룡은 거듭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시민 여러분과 저 사이는 먹구름을 거들어가는 길에 함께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시민 여러분의 동참을 호소합니다. 2018년 2월 27일 정왕룡 드림. 예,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는 이제 기자들뿐만 아니라 저를 응원하신